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떤 게 궁금하세요?
예, 잘 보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네, SK이노베이션 십만 오천 원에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십만 오천 원 이십오 퍼센트.
네.
어, 매수하신 지 얼마 안 되셨네요.
예, 두 번 들어갔습니다.
음, 두 번에 걸쳐서 들어가신 거예요?
예,
어, 뭐 일단 SK이노베이션 이 자리에 들어가셨으면 전 나쁘다 생각하지 않아요. 어, 잘 들어가셨습니다.
예, 예,
뭐 물론 이것도 이제 저는 이제 이노베이션뿐만 아니라 뭐 화학, 뭐 케미칼 이런 게 이제 경기 안 좋을 때 사면 안 된다고 이야기하거든요.
예,
그래서 사실 이제 경기가 좀 안 좋다 보니까 얘도 지금 이제 뭐 영업이익이 좀 떨어지곤 있지만 그래도 이제 매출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굳건히 잘 나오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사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저는 괜찮다고 봐요.
네,
그래서 떨어졌을 때 사서 모아간다라는 관점으로 본다면 영풍이라는 아까 그 종목보다도 훨씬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제 두 가지 전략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첫 번째는 뭐냐면 단기적으로 단타성으로 빨리 치워버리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두 번째는 장기 투자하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예,
그러면 어, 어떤 게 유리할까라고 한다면 지금은 단기 투자가 좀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장기 투자라는 것은 다 떨어지고 난 다음에 매수하는 건데 지금 여기는 아직까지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중인 게 그냥 뻔히 봐도 내려가는 중이거든요. 아직까지 내려가는 역사잖아요.
네, 네,
그죠? 그러니까 주가라는 건 내려가는 역사가 있고 올라가는 역사가 있고 이게 사이클이 왔다리 갔다리 해요. 우리 봄, 봄, 여름, 가을, 겨울처럼 계절이 바뀌는 것처럼 계속 여름이 왔으면 이제 다음에는 겨울이 오겠죠. 이제 여름 지나가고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당연히 겨울이 올 거예요. 근데 겨울이 내일 당장 오나요? 그건 아니고 천천히 천천히 오는 거예요.
아니죠.
그래서 언젠가 이제 오게 되는 게 뻔한데 천천히 오기 때문에 그 사이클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장기 투자라고 한다면 얘가 아직 하락하는 사이클이 끝나지 않아서 여름인데 여름이 아직까지 끝난 건 아니라서 그걸 기다리신다라고 한다면은 더 내려갔다가 갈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견디시고 더 내려갔을 때 추가 매수를 하셔가지고 좀 멀리 보겠다라고 한다면 SK이노베이션 정말 좋은 기업입니다. 단, 장기적으로 봤을 때요.
예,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떻냐라고 하면은 매수가가 좋아서 좋은 기업입니다. 왜냐하면 단타를 칠 때 좋은 기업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워낙 무겁고 단타를 할 때 있어가지고 주가 변동성 자체가 아주 이렇게 뭐 심하게 움직이는 종목까지는 아니다 보니까 단타를 한다라고 했을 때 이게 뭐 좋은 종목까지는 솔직히 아니에요. 단타할 거면은 뭐 사실 오늘 급등 나온 종목들이 좋죠.
네,
그런 걸 잡아가지고 단기 투자를 하거나 하는 게 훨씬 좋거든요. 근데 어 이제 이거는 대형주다 보니까 단타성으로는 별로 좋지 않지만 그래도 매수가가 좋아서 저는 단기적으로 올라올 때 십일만 원대에서 십이만 원까지 올라와도 아 단기 투자로 십이 퍼센트 정도대 십 퍼센트대 수익 내면 얼마나 좋습니까?
네, 네,
그래서 저는 십일만 원대에서 어, 십일만 오천 원대부터 이렇게 올라오면은 그냥 매도해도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매도하고 난 다음에 또 떨어지면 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단기적으로 가져가는 방법이 일 번이고요.
네.
두 번째는 장기로 보고 밑으로 빠지면 더 모아간다 생각하는 게 방법인데 편하기는 뭐가 더 편할까요?
아, 좀, 좀,
짧게 보는 게 편할까요? 장기로 보는 게 편할까요?
좀, 저는 좀 길게 가려고 보거든요.
음, 두 가지 관점이 있는데 몸이 편한 건 장기 투자가 편하고요.
네.
정신이 편한 거는 단기 투자가 편합니다.
네.
짧게 보는 게 정신은 편해요. 왜냐하면 물릴 일은 없으니까. 근데 어, 장기로 보면 물릴 일이 생기다 보니까 이제는 좀 정신적으로는 괴로울 수 있으나 몸은 편해요. 그래서 저는 후자를 선택하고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 싶은데 사실 지수가 지금 이제 우리 원하는 대로 잘 올라가주기만 하면 아무 문제 없는데 저는 지수 빠질 거라 보거든요. 그래서 지수가 지금 당장은 아니고 어쨌든 지금 좀 올라오고 뭔가 버티다가 나중에 이렇게 좀 길게 빠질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장기로 가져가면 물릴 게 뻔하게 되는 거죠.
예. 예.
만약에 제 예상이 맞는다면. 그래서 그렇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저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 확신을 하고 있거든요.
예.
제 입장에서는. 그래서 지수가 빠져내려갈 게 뻔한데 굳이 저는 이걸 들고 가서 물려가지고 뭐 할 필요가 있나, 팔았다가 밑에 다시 사면 되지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어 십만 원대 여기 저점을 깨고 만약에 무너진다, 한 구만 원 오천 원대가 무너진다고 하면 다 팔아내신 다음에 아래쪽에 칠만 원대라든가 오만 원대 다시 들어가는 전략이 장기로 보더라도 좋아요.
아, 네. 네.
그러니까 들고 일 년을 가져가는 거나 안 들고 일 년 가져가다가 일 년 뒤에 들어가는 거나 똑같은 거잖아요, 결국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현금 들고 있다가 들어가는 거나 들고 가지고 있는 거나 결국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현금 들고 있을 때 좀 더 싸게 살 가능성이 있다면 저는 어차피 시간 가면서 기다려야 될 거 현금 들고 기다리는 것도 하나의 투자이기 때문에 저는 좀 그렇게 하시는 게 어떨까.
네.
그래서 장기로 보시더라도 구만 오천 원 밀린다면 정리하셨다가 아래쪽에 다시 더 접근 한번 해보자. 좋은 기업입니다. 그렇게 접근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